안녕하세요. 오늘의 시간의 종목은 비올이고요. 이 종목은 어제 아주 강력했죠. 저는 이 종목을 어제 종가 베팅까지 들어가서 종가에 이렇게 402주 사서 초반에 팔았어요. 여기서 팔아가지고 아주 싸게 팔았죠. 그랬는데 거래가 엄청나게 붙더니 나중에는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결국 이렇게 떨어지죠. 7%까지, 9%대에서 7%까지 떨어지고 결국에 마지막에 10%를 올리는 요 모습이 너무 좋아가지고 개인적으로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서 지금 최고가에 딱 끝나고 해서 600개만 매수해서 들고 왔습니다. 오늘 비올 요거 한 종목 초반에 보고 요거랑 삼성중공업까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삼성중공업이랑 고민을 했어요. 두 종목 중에. 초반에 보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 시작 전에 돌아올게요. 네, 장 시작 지금 얼마 안 남았고요. 비올은 약간 위에 있고, 삼성중공업 매수할까 했는데 매수하지 않을게요. 비올을 좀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매수가까지 내려왔어요 지금. 야, 딱 1340원에 시작을 합니다. 매수 살짝 들어왔다가 또 밀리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절반 손절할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추가 매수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절반 덜어냈고요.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일단 전부 손절했습니다. 네, 지금 솔트룩스 보고 있고요.
주문 접수 완료.
솔트룩스 매수해 볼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절반 매도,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전부 매도했고요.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코세스 매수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절반 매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전부 매도했습니다.
두 번째 매도가 좀 안 좋았죠. 아, 근데 이렇게 밀려버리니까 어쩔 수 없었어요. 3월 15일 금요일 장 마감됐고요. 오늘은 마이너스 12만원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오늘은 요 비올에서 손절이 너무 늦었어요. 일단 저는 갭이 뜨길 바라고 갔기 때문에 어제 종가 베팅까지 해가지고 익절을 하고 기분 좋게 익절하고 시간에서 너무 강한 모습이 나와가지고 마지막에 더 비싸게 600주를 매수해서 들고 왔는데, 제가 원하는 건 갭이 뜨기를 바랬는데 갭이 안 떴잖아요. 시간의 가격이랑 거의 같은 가격 1350원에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 조금만 더 보자는 욕심, 수수료 내기 싫어가지고 조금만 더 보려다가 이렇게 된통 얻어 맞았습니다. 이거 다시 한번 손절의 중요성을 느꼈고, 이것도 제가 만약에 여기서 인정을 안 하고 버텼으면 손실이 엄청나게 커졌죠. 손절을 좀 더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올에서 마이너스 16만원 손절이 늦었기 때문에 발생했고, 그 후에는 좀 마음을 추스리면서 이렇게 앞에 보신 대로 솔트룩스 코세스 정도 이렇게 매매했고요. VL 매매를 이렇게 좀 손실금을 까면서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벌써 한 주가 다 지났는데 저는 주말에 좀 반성을 하면서 매매 리듬을 좀 찾으려고 더욱더 노력해야겠습니다. 자, 한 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